근데 전 돼지 아니에요. 체지방 10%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저랑 준영이 형 몸무게 차이는 10kg 이상. 승희 형도 돼지잖아요.
돼지세요?
네? 야, 첫째 형이 KBTV 돼지새우가 뭐야? 저도 처음에 돼지냐고 물어보셨어요. 싸운 게 아니라 서로 힘을 합쳐서 서로가 돼지가 아니라.
아니, 나는 돼지여도 되지. 나는 힘을 써야 되잖아. 근데 너는 돼지면 안 돼. 까다니까. 배 한번 까보라 그러세요.
돼지 논란이야? 누가 성건형이야? 은은 돼지인 거 아닌가? 은은 돼지죠. 저는 인정해요, 돼지인 거.
무슨 얘기했어요?
아니야, 저리 가. 저기 저 도미노 피자 쪽에 가 있어.
형, 저 근데 마지막에 형 헬스하다고 얘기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나도 마지막에 해줄게. 은은 돼지고요. 아, 마지막에 해줄게, 마지막에 해줄게. 네, 그렇습니다. 돼지예요.
돼지. 돼지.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
카메라 있어서 들어오는 거예요. 자기네 출연하고 싶어가지고. 식스맨 들어갔을 때 만약에 수비나 뭐 리바운드나 좀 꾸준히 좀 많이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힘드신가요?
아, 힘들어요. 하지만 정신력으로. 긴장을 안 하는데 긴장을 했나 봐. <laughs> 사실 걱정이 많이 돼요. 왜냐면 홍석이가 있기 때문에 돌아가면 잘 막아봐야 될 것 같아요. 홍석이가 문제야, 홍석이가. 아, 걔 너무 잘해가지고 못 막겠지만 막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텐션이 좀 안 돼. 몸이 안 좋아.
머리 자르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오늘 아니 파이팅 있게 하자는 의미에서 한번 짧게 잘라봤어요. 꼭 이기자, 결승에서 우승하자, 반지 하나 끼자, 형 반지 하나 끼워줘, 이제 이런 얘기 하고 있죠. 제가 이제 매치해야 되는 전성현 선수가 아닐까. <clears throat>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선수거든요. 저는 성현이 형 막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긴장돼가지고 땀이 나는데 보여드릴 수 없고.
긴장돼서요?
네, 엄청 돼요. 지금 손이 떨려가지고 슛도 못 쓰겠어요.
왜 찍으세요? 네. <laughs> 아, 농담. 흥훈이 선물 주셔가지고. 흥훈이, 흥훈이, 흥훈이.
컨디션 좋아 보이시네요.
아, 예. 흥훈이, 흥훈이. 훌륭합니다. 오랜만에 해가지고 되게 지금 흥분됐어요. 오랜만에 지금 코칭 와가지고 경기가 안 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정규리그 한 경기처럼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해 뛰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 또 이렇게 3대 0으로 또 이기다가 이렇게 얘기하다가 또 지면은 또 안 되니까 밑밥 좀 많이 깔아야 되잖아요. 어제 몸 살라고 막 그래가지고. 아, 맞죠. 희종이는 원래 연락 자주 했었어요. 네, 그래서 자주 했는데 희종이 카톡이 왔더라고요. 아, 뭐라고 왔지? 저한테 막 긴장하고 있지 않냐 막 그렇게 카톡이 왔더라고요. 제가 제 선배님이 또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제가 반항을 하겠습니까? 저는 희종이를 좋아하니까 희종을 지켜드려야죠. 파이팅! 3대 빵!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어디까지?
이거 워치 활동량 채웠다고 또 뜨던데. <laughs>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오. 잠시만요. 찍어주세요.
영상 나간 거 캡처해.
선물도 있어요? 잠깐 가 있어, 보고. 아, 감사합니다. KBL에서 인정해주는 이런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또 오늘 또 이 상의 기운을 받아서 꼭 4강 플레이오프 1차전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맡겨만 주세요. 예. 잘하잖아요. 맡겨만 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혼자 열심히 자전거를 타고 계셔서.
나이가 이제 있다 보니까 몸에 열을 올리지 않으면 힘듭니다. 나중에 바쁠 때. 10년 만에 온 것 같아요. KT에 있는 동안에. 그때도 KGC였는데 그때 졌어요. 10년 전에 그 치욕을 한번 갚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 허훈 있잖아요. 허훈.
형원이.
분위기 메이커. 훈이 때문에 분위기 엄청 좋아.
형원이.
신발 잘 찍어주세요.
신발 뭐예요?
플레이오프 때 대비해서 하나 여러 개가 있는데 신발 색깔이 안 풀고 있다가 플레이오프 때 푼 거예요.
힘들게 경기했는데 이겨서 덜 힘든 것 같아요. 많이 졌으면 더 힘들었을 텐데 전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복수 시작. 아니 작년에 KGC한테 참이 졌잖아요. 아, 그 생각이 너무 떠올라가지고 좀 흥분했던 것 같아요. 입고 나서. <laughs>
중요한 신발을 놓고 오신.
총을 놓고 왔어요.
훈이만 믿어, 훈이만 믿어. 다섯 글자. 형이 왔으면 형은 좀 지길 바랬겠죠? 같이 빨리 휴가를 보내자. 하지만 전 그럴 전혀 생각이 없습니다. 끝까지 다 싸울 거예요. 근데 어머니 덕이겠어요? 어머니 덕. 네, 어머니 덕이 승리호죠. 다음 경기 화이팅!